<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칼 그렇지. 어디야, 너 책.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안녕하세요. 다시. 안녕하세요. 자, 현재 시각 새벽 네 시 오십일 분. 새벽에 갈비찜 먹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두 병, 두 병 반에 맥주 큰 거 두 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드머입니다.
정하연 이천오백 원 저도 술 먹어서 어느정도 텐션이 맞네요.
예, 오늘. <laughs>
개웃기다 키키키키키키키키으.
아, 정아연이 이천 원 <laughs> 고맙습니다. 아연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내가 만두도 시켰나, 내가? 잠깐만, 내가, 내가 뭐 시켰는지. 뭐 시켰지, 내가? 어, 나 핸드폰 어디 갔어? 아니, 저, 계란, 계란을 내가 시켰어? 계란 두 개가 있는데? 어, 어. 계란 두 개가 있는데요? 어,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근데, 아니, 술 먹긴 했거든? 근데 그렇게 취하진 않았어. <laughs> 핸드폰 어디 갔어? 일일구 전화, 일일구 만두 먼저. 갈비, 근데 갈비는 어딨냐? 아, 있구나. 야, 이거 너무했다. 이건, 이건 아니지. 주먹밥. 아니, 근데 술을 먹으면 항상 배가 고프더라고. 안주가 아니라 저는 술 먹을 때는 안주를 아예 안 먹어요. 그냥 물도 안 먹고 술만 먹고, 그 다음에 그게 마지막에 엄청 오더라고, 배고프게. 어, 계란찜이다. 뜨거워. <laughs> 저 안 취했어요. 저 안 취했어요. <laughs> 안 취했어요. <laughs> 소주 한 잔, 딱 한 잔. 야, 근데 취한 게 죄냐? 아니, 내가 솔직하게 얘기할게. <laughs> 내가 취해서 어디, 어디 피해를 줬어? 뭘 했어? <laughs> 와, 근데 갈비찜이 <laughs> 맛이 없다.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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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기다려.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나 프로잖아. <laughs> 나 프로의 면모를 보여줄게. 기다려. 음, 이것은 갈비찜이고요. <laughs> 이것은 주먹밥.
역시 에드머님은 완전 짱이야.
<laughs> 아, 불장만자니 오천 원 고맙습니다.
프로다 프로.
아, 오천 원. 야, 씨발, 야! 너 사천 원 더 싸. 내가 모르고 오천 원이라고 내가 천 원인데. <laughs> 아, 근데 여러분 지금 재밌어요? <laughs> 재... <laughs> 지금 혹시 재밌어? 재밌으면 다행이고. <laughs> 요거는 김치만두. 아니, 지금부터 솔직하게 얘기할게. 아, 지금까지는 여러분 재밌으라고 취한 척 한 거고, 내가 지금부터 원래대로 한다. 오케이. <laughs> 메추리알 들어있고요. 당근 들어있고요. 당면 있고요. <laughs> 나 너네 왜 그래? <laughs> 아니, 너네 귀여워, 귀여워. 음. 음,
지안 오천구백 원.
음. 지한이 오천구백 원 고맙, 네, 감사합니다. 리액션으로 키보드 청소. <laughs> 아니, 아니, 진짜, 진짜 오해하실까봐, 오해하실까봐 말씀하는데. <laughs> 나 왜 갈비찜을 시켰지? 나 원래 취하면은 마라탕 시키는데. <laughs> 아니, 나, 난 프로다. 이 형 프로다. 이 형 프로야. <laughs> 마라탕은 최근에 많이 먹었으니까 갈비찜을 시킨 거야. 이 형은 프로다. 이 형은 프로야. <laughs> 내일 이불 킥이라고? 야, 내가 방송을 오 년을 했다. 내가 <laughs> 이런 날이 뭐 한두 번일 것 같니?
I am the one, the way your son don't need a gun to get to feed himself and
뭐야 이거.
취했다 취했어.
아, 힘과 똥구멍이 오천 원 고맙습니다. 뭘 취하, 저기는 진짜 얼굴에 대고 방귀 껴버릴라. 진짜 짱나게 하고 있어. 이천 원 고맙습니다. 아, 근데 너네 귀엽다. <laughs> 죄송 죄송.
내가 또한 귀여움하지. 규.
뭐래 놈이. <laughs> 미안 미안, 진심이 아니야. 반주 천 원 고마워요. 취한 척 그만해? 아, 진짜 그럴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하고 박수 치면 나 이제부터는 그냥 돌아갈게. 순식간에 정상으로 돌아가니까 좀 충격 받지 마. 하나 둘 셋. <laughs> 오케이. 자, 오늘 제가 먹은 것은 이게 얼마야? 이거 좀 비싸. 근데 야식집이라 그런가 봐.
정하연 이천오백 원은 웃음 버튼.
아니, 연기야. 야, 이거 연기라니까? 이게 연기면 할리우드 가야 된다고? 그럼 가지 뭐. I'm Iron Man.
큐큐 만 이천 원행 피부색이 말해주는데.
아, 소토님 많이 천 원 고맙습니다. 피부색이 많이 진다고. 아, 취한 거를? 아, 저는요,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원래 그냥 제가 조지나 뱅뱅. <laughs> 죄송, 죄송해요. 가격 대비 이거 별로야, 솔직히. 별로긴 한데 굳이 가게 이름 얘기 안 할게요. 여기도 먹고 살아야지. 새벽에 배달하는데 얼마나 했다고. 아, 근데 이게 맛이 없는 건가? 양념은 맛있어. 양념은 맛있어. 음. 아, 안 돼, 안 돼. 다 엎었어. 아니, 아니, 취한 게 아니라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일했거든. <laughs> 아니, 딸꾹질은 근데 이거는, 야, 근데 저, 저, 나 궁금한 게 있어, 진짜로. 술 취하면 딸꾹질해? 일반, 일반인들은? 술 먹었냐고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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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여쭤보시는 거예요, 혹시? 음. 눈이 풀렸다고요? 지금 이게 눈, 눈, 나, 나 그거. 나 쌍꺼풀 수술해야 돼. 그, 그 뭐지? 눈, 눈꺼풀에 힘 없어서. 안와골절? 그거, 그거. 야, 나 실수한 거 없지? 자, 자, 잠깐, 자, 기다려봐. <clears throat> 나 지금부터 그냥 제대로 할게. 자, 여러분. <laughs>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새벽 네 시, 지금 몇 시야, 지금? 다섯 시 삼십삼 분. 늦은 시간에 방송 켜서 죄송합니다.
끝나기 전에 한 번만 그 받으세요. 야무져요.
이 재밌잖아. 재밌었잖아, 솔직히. 아무튼 여러분 감사드리고, 요즘 즐거운 일이 너무 가득합니다. 너무 재밌어요, 지금. 인생이. <laughs> 너무 재밌어. 음, 재밌는 일이 많아가지고 지금 아주 좋습니다. 음. 다음, 다음 시간에 더욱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편집본 쓰려나? 모르겠네, 나는. 어. 그만! 안녕히 계십시오. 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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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